XRP 삼 년은 무조건 보유해야 한다. 핵심 이유 공개. XRP 시장에 새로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XRP 투자 전략을 확인하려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세요. XRP 구조적 반등 시작됐다. 삼 년 보유 시나리오 분석. XRP 삼 년은 꼭 들고 가야 한다. 지금 XRP 시장에 아주 중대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XRP 재무회사 등장. 최근 XRP 재무회사, XRP Treasury Companies들이 대거 등장 중. 태양광 기업 비보파워는 일억 달러어치 엑스알피를 장외에서 매입했고 아울트 캐피털 그룹, 아시아 물류기업까지 뒤따르고 있습니다. 공급 구조 변화. 리플은 매달 에스크로에서 십억 개를 풀지만 평균 유입량은 월 이억 개 수준. 재무회사들이 계속 매집하면 공급 압박은 줄고 가격은 자연스럽게 수요 우위로 전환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비트코인 사례와 비교. 이 흐름은 과거 비트코인이 기업 국고자산으로 활용되며 기업 주가까지 끌어올린 스트래티지 strategy 사례와 유사합니다. 엑스알피도 지금 그런 흐름이 막 시작되고 있죠. 삼 년 보유해야 할 이유. ETF 승인 기대감, 공급량 유한성, XRP 실용성까지 더해져 향후 삼 년간 구조적 반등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지금 작은 금액으로라도 장기 투자 포지션을 잡을 때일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